이거 아 들고 가. 너가
어? 뭐 이거?
안녕하세요.
그렇게 먹은 거 없어?
응?
먹고 싶은 거.
그러면 일단 다른 거 먹어.
선물.
뭐야? 뭐야? 뭐야 이거?
<laughs> 선물.
아이.
야!
왜 자꾸 그러냐?
뭐?
이리 와.
야! 아이 또 가져왔어. 어, 깜짝이야.
어제 그 지붕 위에 올라가니까 고양이 새끼가 또 요만하더라.
응.
새끼나.
야, 강아지 왜 또 저거 잤어? 아니 내가 또 아무개야 니 가서 또 오래 죽어 또 죽을 뻔했네. 진짜 놀래.
그냥 이걸.
어머, 이쁘라.
이쁘지?
이쁜 애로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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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 왜 여자를 였어?
또리하고 또리는 남자였잖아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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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
응. 얘는 여자.
야, 이거 또 죽을까 해가 쫓겨나가지고.
3일 있다 왔어, 우리 집에서.
어?
우리 집에서 3일 있다 왔어.
3일 지내놨어요. 아, 또 오줌 싸고 똥 싸고.
알려줘야지 이제부터.
내가 아버지 제일 불쌍해. <laughs>
그런데 이거 내두고 일하러 댕기내나 그게 문제되지만은 내두고 밖에 못 댕기겠더라고.
바로 내려와서 맞는다, 아빠도. 뭐요?
그리고 우리가 밖에 가 자고 올 일 있잖아.
자고 올 일이 우리가 뭐 있나?
뭐 그때 뭐 너무 오래 가면 데리고 가거나 아니면은 그때는 이제 우리도 이제 분가했으니까 우리 집에 있다든가 그러면 되니까.
아니, 그래. 아, 아.
어머 어머 어머.
그게 고약하더라. 좀 마음도 안 좋고 지 혼자 깜깜한데.
어.
안돼, 밥 같은 거 미지 마. 아이, 아이 들고 가. 너가 키워.
되게 예쁘지.
아이, 이쁘기는 되게 예쁜데 이거.
되게 예쁘지.
<laughs> 야, 니 내 너다가 진짜.
되게 예쁘지.
그럼 요거 값도 안 커야 되는데 이게.
그러니까 이번에는 이쁘게 키우라고 이제.
<laughs>
어머 어머 어머.
근데 또리랑 진짜 닮았어 얘.
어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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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또 이쪽서 이쪽서. 어머 어머, 너무 예쁘다 야, 인형 같다 야. 이거 허리 허리마다 해야 되는데.
그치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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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 아 이거
얘네 살 때부터는 달라.
왜?
엄마 이름으로 등록해놨어.
왜 내 이름을?
이제 무조건 등록하고 키워야 된대. 그래서 엄마 이름으로 돼 있고 얘 태어나자마자 서울 시민이야.
어, 그럼 어, 서울 시민이야.
<laughs> 엄마 이름으로 등록해놨어.
그럼 목줄을 살긴.